안녕하세요. 나를 만나는 요가 김하연입니다. 요가는 다양한 호흡법과 스트레칭을 통해 온몸의 근육을 천천히 움직이는 운동이기 때문에 군살 없는 몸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요가 자세를 통해 척추, 골반, 발목의 유연성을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몸매 라인을 잡아주는 자세들을 통해 기초 체력도 기르고 근력도 향상해 볼게요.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down dog 포즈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서 손바닥 밀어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려 down dog 포즈를 만들어 가보세요. 몸 전체를 쭉 한번 길게 펼쳐냈다가 시선 앞쪽을 바라보고 오른발만 손 사이에 가져와 볼게요. 왼쪽 측면으로 상하체를 돌려서 오른쪽 앞에 있는 발끝을 바깥쪽으로 살짝 열어주세요. 그리고 발끝과 무릎 방향을 같은 쪽으로 약간 사선으로 무릎도 굽혀 앉아주실 거예요. 엉덩이는 바닥 가까이, 반대쪽 다리는 쭉 길게 뻗은 상태. 손으로 땅을 밀어 척추를 한번 세워봅니다. 스칸다아사나 하체 모양이에요. 이 다리가 안으로 말리지 않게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주고 뻗은 다리도 길고 곧게 바깥쪽으로 열어내보세요. 이제 팔꿈치로 다리 안쪽을 대어놓고 밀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골반 앞으로 척추는 곧게 꺼내줍니다. 여기서 유지합니다. 두 다리는 계속 바깥쪽 좌우로 활짝 열어주고 상체는 골반 앞으로 길게 세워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엉덩이를 조금 띄고 앉아 있는데 너무 힘들다면 엉덩이 아래 블럭이나 담요를 깔고 혹은 아예 바닥에 앉아서 해주셔도 괜찮아요. 가능하다면 좀 다리 힘도 느끼면서 바깥쪽으로 열어내 엉덩이를 살짝 들고 유지를 해볼게요. 들숨마다는 척추를 계속 꺼내주고 내쉴 때는 두 다리를 바깥쪽으로 열어내보세요.
계속 팔꿈치로 다리 안쪽을 밀고 여유가 되면 반대쪽 팔꿈치를 바닥에 한번 내려서 똑같이 유지를 해볼게요. 힘들다면 팔은 펴고 계셔도 괜찮아요. 두 다리를 활짝 열어주세요. 뻗은 다리는 다리 뒷면 전체가 길게 자극이 오고 계실 거예요. 괜찮다면 반대쪽 팔꿈치도 내려주고 팔을 땅에 내려놓는 게 힘들면 처음 그 자세에서 계속 호흡하고 계셔도 좋아요. 이제 다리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엉덩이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아 봅니다. 계속 이 다리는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유지를 시켜주세요. 계속 다리 안쪽을 활짝 열어내 주셔야 돼요. 엉덩이 불편하지 않게 다듬어 주고 한 손으로 발목 안쪽을 꽉 잡아서 준비할게요. 이 다리 계속 열어주고 반대손을 하늘로 만세. 등을 들이쉬며 쭉 펴주세요. 내쉴 때 왼다리, 굽힌 다리는 계속 바깥으로 열면서 그 다리에서 상체를 쭉 빼서 측면으로 기울여 내려가 볼게요. 가슴이 바닥을 보지 않게 하늘로 활짝 열고 팔은 더 강하게 뻗어주고 여유가 된다면 발끝 조금 더 앞으로 걸어가 이제 발목 잡은 팔도 좀 더 팽팽히 질 수 있게 만들어 보세요. 하체도 활짝 열고 상체도 길고 곧게 꺼내줍니다. 팔은 발보다 더 멀리 나갈 정도로 뻗어주고 여유가 된다면 발 바깥쪽을 한번 잡아서 당겨 천장으로 비틀어 볼게요. 접은 다리는 조금 더 바깥쪽으로 열어내주고 세 번만 더 호흡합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팔 다시 한번 귀 옆으로 쫙 뻗고 복부 힘 잡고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내쉬면 이제 손 풀어주고 이 다리는 이제 한번 안쪽으로 접어내실 거예요. 안쪽으로 접어내린 다음에 떠있는 엉덩이를 좀 왔다 갔다 하면 가라앉혀 볼게요. 그리고 골반 위치를 체크하고 그 골반 바로 앞에 손을 짚어주세요. 이번엔 다리를 좀 안으로 접어내주면서 등을 펴고 가능하면 한 손씩 걸어가서 가능하면 팔꿈치까지도 내려놓아 봅니다. 엉덩이가 너무 뜨지 않도록 하면서 등을 펴내주고 5번만 호흡할게요. 계속 바깥쪽으로 열었던 다리를 한번 안으로 접어서 전굴 세 호흡만 더 갑니다. 계속 엉덩이 양쪽 뜨지 않도록 인지해주고 엉덩이 가라앉혀 놓은 상태에서 상체를 펼쳐주셔야 합니다. 한 번만 더 숨. 좋아요. 한 걸음씩 뒤로 걸어 들어오고 이 다리는 다시 잠깐 세웠다가 안으로 접어서 이번엔 반대쪽 방향으로 down dog을 잠깐 취했다가 반대쪽 다리를 앞으로 가져와서 측면으로 돌려열고 이 발 방향은 사선으로 발끝과 무릎이 같은 방향으로 굽혀지도록 천천히 앉아볼게요. 한쪽 팔은 다리 안쪽에 대어서 팔꿈치로 다리를 활짝 열어주시고요. 반대손은 바닥을 밀어 척추를 세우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 여기서 유지. 이 손 괜찮다면 합장하고 계셔도 좋아요. 척추를 펴고 하체를 활짝 열어내주시면 됩니다.
계속 안으로 말리려 하는 걸 오픈, 바깥쪽으로 열어내주세요. 여유가 되면 팔꿈치 한번 내려보고, 이 팔꿈치를 내리고 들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하체를 열어내는 데 집중해 주시면 돼요. 여유가 되면 팔의 옵션을 추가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계속 스스로 이제 다리를 열 수 있다면 두 팔꿈치를 내려놓아 주셔도 좋고요. 계속 등 구부정해지지 않게 뻗어내주고 세 번만 더 머물러 볼게요. 계속 바깥쪽으로 다리를 열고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잘하셨어요. 이제 엉덩이 천천히 땅으로 가라앉혀 놓고 한 손으로는 발목을 꽉 잡아주고 반대손을 하늘로 들어 들숨에 척추를 길게 펼쳐서 준비해 주세요. 내쉴 때 하체를 바깥쪽으로 열어놓고 등 펴 놓은 상태에서 기울여 내려갈 거예요. 가슴을 활짝 열면서 기울일 거예요. 네, 가능하면 어깨 뒤쪽이 다리 안쪽으로 갈 수 있게. 다리 바깥으로 열고 상체 길게 꺼내봅니다. 일단은 발 잡지 말고 그대로 팔을 뻗어요. 하체 활짝 열고 측면, 상체 측면도 활짝 열어냅니다. 이제 팔을 한 번 더 쭉 뻗었다가 발 바깥쪽 잡히면 잡아 당기면서 몸을 조금 더 회전시켜 봅니다. 괜찮다면 무릎 접은 발은 조금 더 앞으로 꺼내서 발목 잡은 팔이 팽팽해질 수 있도록 발목과 발날 바깥을 당기면서 상체를 조금 더 하늘 향해 트위스트.
한 번만 더 숨 쉴게요. 자, 올라오기 전에 팔을 한 번 더 쫙 뻗어주고 배힘 잡고 들이쉬며 상체를 세워 올릴 거예요. 내쉬며 양손 풀어주고 이제 다리는 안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안으로 접어 내려주고 엉덩이 뜨지 않게 꽉 바닥에 눌러놓고 골반 위치를 체크해서 골반 앞에 손을 짚어요. 여기 머무르셔도 괜찮아요. 머무르셨다가 좀 괜찮아지면 앞으로 나아가 보고 상체를 뻗어 팔꿈치를 낮춰도 보고 엉덩이 뜨지 않게 꽉 누르면서 등을 펴고 호흡 3번만 더 갈게요. 마지막. 이제 한 손 한 손 걸어 들어와 상체를 세워주고 이 뒤에 있는 다리도 돌아왔어. 두 다리를 중앙으로 접어 세운 상태로 모아주세요. 서로 꽉 조여놓고 팔로 다리를 감싸서 고개 숙여 잠깐 호흡을 고릅니다. 다리 사이를 지그시 조여내주세요. 이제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면서 다리 편안하게 접어서 마무리해줍니다. 오늘은 군살 없는 라인 만들기 자세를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자세 잊지 마시고 매일 꾸준히 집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하연이었습니다.